오늘 말씀은 역대하 이십칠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독일에 유학하던 신학생이 신문을 보고 큰 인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 독일 신문의 한 재벌을 다루는 기사였는데 그 내용은 재벌이 이 세상을 떠나면서 자녀들에게 한 푼도 상속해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자들이 자녀들에게 물었다고 하죠. 표면상 하나도 안 받는 것처럼 하고 뒤로 받은 것 아니냐고 말이죠. 기자들의 의심의 눈초리에 자녀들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자신의 아버지는 매우 불우한 환경에 어린 시절을 보냈다고 합니다. 어머니는 일찍 여의고 아버지는 몸도 약한데 막노동판에서 하루 벌어 사는 삶으로 힘겨운 하루하루를 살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런 중에도 아들을 위해 늘 기도해 주는 것을 잊지 않았다고 하죠. 아버지가 세상을 일찍 떠나 어린 나이에 고아원에서 자랐고 자수성가한 분입니다. 아버지는 사업상 바쁜 일상을 보냈지만 자녀들을 위해 기도해 주는 것은 잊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가기 전 자녀들을 불러 모아놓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들은 둘 중에 하나를 택하라. 유산을 상속으로 받을래? 믿음을 상속으로 받을래? 자녀들은 하나같이 신앙을 상속받겠다고 하여 한 푼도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의미심장한 이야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신앙을 믿음으로 유산으로 남겨주는 것은 가장 크고 고귀한 유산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성경에 욥이 자녀의 귀감을 주고 있죠. 웬만한 부모 같으면 재산을 물려주므로 내 할 도리 다 했다 하기 쉬운데 욥은 그 많은 재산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녀들에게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기 위해 애를 쓰게 됩니다. 자녀들이 생일 파티하면서 그만 흥에 겨워 놀다가 혹여 하나님의 심기를 불편케 하는 언사를 행했을까봐 그는 제사를 드리며 각별히 신경 쓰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의 마음에 온통 관심은 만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전수해 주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도 잘 믿고 자녀도 잘 믿는 가장 이상적인 신앙을 추구한 것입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할 신앙의 모델이 아닐 수 없죠. 이런 모델 중에 또 한 사람이 바로 백부장 고넬료입니다. 그는 로마의 장교인 이방인이지만 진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신앙은 행동하는 신앙이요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중시한 신앙입니다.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게을리하지 않았고 또 신앙을 실천하는 것 또한 적극적이었습니다. 주변의 어려운 사람들을 챙기며 구제가 그의 일상이었습니다. 그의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께 상달이 되어 그는 하나님께 응답을 받게 되고 하나님은 이방인으로서 최초의 성령을 받는 영광을 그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사도 베드로를 초청하여 말씀 집회를 가지게 된 것이죠. 사도 베드로를 초청하고 고넬료만, 그리고 자신의 가족들만 말씀을 들은 것이 아니라 그의 친지와 친구까지 그가 아는 모든 사람이 은혜 받을 수 있도록 초청을 한 것입니다. 그 결과 모두가 성령 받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죠. 단체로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한 사람의 신앙이 주변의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는 것 바람직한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가 있어 우리의 입맛이 씁쓸합니다. 가령 사무엘 선지자를 보십시오. 사무엘 선지자 그 자체로는 대단합니다. 신앙이면 신앙, 삶이면 삶, 그 어느 것 하나 흠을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완벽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그의 아들들의 삶은 형편이 없었죠. 뇌물과 불법으로 얼룩진, 그리하여 백성들의 구설수에 오르고 백성들은 이것을 빌미로 왕을 요구하는 일까지 벌어지게 됐습니다. 오늘 말씀의 요담왕이 그렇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왕, 자신도 잘 믿고 백성들도 잘 믿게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다윗이 자신도 하나님께 헌신하고 그의 부하와 백성들도 기쁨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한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요담왕은 자신은 잘 믿었지만 백성들에겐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못하고 오히려 백성들은 우상을 추구하며 죄악을 추구하는 일이 벌어졌다고 이 절은 고발하고 있습니다. 요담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백성은 오히려 사악을 행하였더라 말씀하고 있죠. 우리의 신앙, 나도 잘 믿고 주변 사람들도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귀감이 되는 신앙이 되도록 애써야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다 같이 잘 믿는 신앙이 되어야겠습니다. 할렐루야.